그러니까 여러분 시험 볼 때 앞에 있는 도시군에만 시야를 고정시키고 뚫어져라 보면 구분이 안 돼요. 그래서 시험에서 늘 틀리는 겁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혈파고입니다. 오늘은 지난 기회에 여러분 기억하시겠지만 행정체계도 가장 심플한 방식으로 급한 마음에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게 사실은 이거였습니다. 엑셀에서 보면 이렇게 깔끔하고 이쁘게 보이는데 지난번에는 이 심플의 특성을 살리기 위해서 제가 직접 그리면서 설명을 드렸어요. 오히려 사실은 이런 예쁜 그림보다는 그 그림이 예쁘지는 않지만 훨씬 효과가 크다, 효용이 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는 해도 조금 깔끔한 모습으로 다시 한번 이 행정체계를 제안 드리고 행정체계에 대한 이해 및 암기법을 제안 드리고 그것이 어떻게 상상 초월의 응용력을 발휘할 수 있는지 조금 느끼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우리 그 행정체계 하면 가장 그 위에 국토부 장관, 이 장관 자리가 있고요. 그리고 특별시, 그리고 광역시, 그리고 특별자치시, 특별자치도, 그냥 특자시, 특자도라고 하거나 자시, 자도 이렇게 하거나, 그리고 거의 같은 레벨의 도가 있고요. 이 도 밑에 시하고 군이 있는데 사실 시에도 대도시가 있고 일반 시가 있죠. 지난번에는 이 대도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여튼 도 밑에 시와 군이 있다. 시 중에는 특별히 인구 50만 이상의 대도시가 있다. 그리고 특별시 밑에 구가 있고요. 그리고 광역시 밑에 군도 있고 구도 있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본 골격을 가지고 우리가 그것의 숫자를 매기면서 언제라도 떠올릴 수 있는 방법, 그 방법을 우리가 찾아봤으면 좋겠다.
그렇게 해서 번호를 매기면 번호를 떠올리는, 번호를 말하는 순간 어떤 행정 포지션을 말하는지 우리가 금세 떠올릴 수 있고 말할 수 있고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0 하면 이 국토교통부 장관, 국장이라고도 뭐 압축해서 여기저기서 쓰던데 국장이라고 하면 급이 좀 너무 낮아지는 거 아닌가요? 여튼 저는 그냥 장관 하는 게 편해서 장관 그럽니다. 그 다음에 1 하면 이 위치에 있던 도, 그리고 2 하면 그 도 밑에 있던 시, 군, 시군이죠. 그리고 바로 3으로 넘어갈게요. 순서대로 3 그러면 큰 거 특별시, 광역시. 얘 둘은 왜 빼놓냐? 요 밑으로도 걸쳐 있기 때문에 구, 시, 군 요 밑에 하고도 걸쳐 있기 때문에 순수히 요 레벨에 속한다고 보기 어렵다. 그래서 순수히 이 레벨에 속하는 특별시, 광역시, 도 요게 이제 3으로 처리되면 좋겠다. 그리고 4 갈게요. 4. 4는 이렇게 말했죠. 요 위, 요 네 개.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도 밑에 있는 것들. 도 빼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 특광, 자시, 자도 뭐 이렇게 말해도 되겠네. 요게 이제 4. 그리고 이제 5로 넘어가면요. 5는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위에 있는 것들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까지. 네. 이렇게 하면 5. 그러니까 5 하면 이 그림이 떠올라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현란한 컬러까지 해서가 아니라 지난번에 이 선만으로 표현했던 그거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 가능성을 보자고요. 그 다음에 6 하면 6은 4개 플러스 2개 아닙니까? 하나, 둘, 셋, 넷. 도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도 밑에 시하고 군 이렇게 해서 6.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6이 가장 중요합니다. 6. 네. 그래서 이 6을 도시군이라고 해요. 도시군. 여기 있죠, 여기. 도시군이라는 표현. 도시 하면 4 플러스 도 밑에 있는 시까지 하면 도시가 되겠죠. 도시. 그리고 그 도 밑에 있는 군까지 하면 도시군. 이렇게 해서 6는 도시군. 이렇게 요 그림이 나오죠. 그래서 6를 가장 근간으로 해서 이 코드 번호로 여타의 그 묶음들을 이렇게 금방금방 떠올릴 수 있으면 나중에 가면요, 여러분 이 특히 공법 에서도요, 여러분 알잖아요. 광역도시계획, 도시군 기본계획. 방금 전에 도시군 그랬죠. 이 도시군에 대한 기본계획인 거예요. 그리고 이 도시군에 대한 관리계획인 거고. 예. 그리고 도시군 계획, 요 두 개, 관리계획, 기본계획과 관리계획을 합해서 그냥 도시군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도시군 계획에 기본계획이 있고 관리계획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도시군 계획에 의해서 설치되는 기반시설을 도시군 계획 시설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낯선 표현들이 익숙해지려면 그 뜻을 헤아려야 돼요. 문자를 문자로 자꾸 다이렉트로 머리에 넣으려고 하면 담기지가 않죠. 그러니까 단계적으로 개념적으로 헤아리면서 접근해야 된다. 그래야 읽으면서 무슨 뜻인지 캐치가 된다. 요 점을 놓치면 안 됩니다. 그리고 도시개발법 뒤로 가면 정비법까지도 국계법 안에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넘어가면 공법 안에는 또 건축법도 있고요. 주택법 있고 마지막에 농지법까지. 여기에 많은 행정체계들이 등장합니다. 그러면 이것들을 낱낱으로 헤아리고 외우다 보면 외워지는 것 같지만 결국은 사라진. 그래서 휘발성이 너무 높아서 휘발유보다도 더 빨리 날아가잖아요. 코드를 활용하면 보십시오. 코드를 활용하면 이런 것들을 한 번에 0, 1, 6 뭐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생각보다 쉽습니다. 지금 뭐 나열을 해놓으니까 복잡해 보이지만 전혀 그렇지 않고요. 여기 다시 한번 보실랍니까? 여기 장관 있죠? 여기 특별시, 광역시, 특자시, 특자도, 자시, 자도, 그 다음에 도 있죠? 그 밑에 시 있고 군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이제 조금 살만 붙이면, 디테일한 세세한 살만 붙이면은 너무나 심플하게 깔끔하게 이 혼란스러운 질서를 잡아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 공법뿐만이 아니라 세법이나 여기 있죠. 세법. 세법에 국세도 있고 보통세도 있고 목적세 있고 그 지방세, 특히 지방세에서는 뭐 대표적으로 취득세 있고 재산세도 있죠. 이 각각에 해당되는 행정 포지션이 있어요.
보니까 이 모아놓고 이 종합해 보니까 이 정도였나 싶죠. 예, 근데 이 정도인 줄도 모르고 그냥 복잡하다 그러고 여러분은 각각을 애우려고 안 되는 일을 하려고 해왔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있는 그대로 팩트를 알려드리고 이 복잡한 길을 어떻게 그 혈을 찾아서 자연스럽게 나아갈 건지, 학습의 길을 찾아갈 건지 요걸 좀 여러분과 공유를 하고 싶어요. 그래서 혈이 필요하다. 혈을 찾아야 어지럽지 않게 분명하고 선명하게 나아갈 수 있다. 이런 겁니다. 요 여타의 것들도 정리를 세부 맥락마다 이제 모든 등장하는 것들을 하나로 모아본 건데 바로 이런 겁니다. 제 말씀대로 요구대로 가장 심플한 방법으로 가장 작은 노력을 한 후에 그거를 여기저기에 활용을 하면 그 파워, 파급력이 어마어마하다. 그 얘기를 지금 드리고 싶은 겁니다. 이걸 지금 당장 아주 다양한 맥락에서 출현하는 것들을 한 번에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이 종합적인 그림을 가지고 맥락마다 요거는 요렇게 정리하면 된다. 요거는 요렇게 정리하면 된다. 요런 방법을 전해드리고 싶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고생을 왜 사서 했느냐. 제가 먼저 고생을 하면 여러분이 그만큼 고생을 덜 해도 되고 등산처럼 산에 오를 때처럼 헤매이지 않고도 앞사람의 발자국만 따라서 얼른 오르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고생은 제가 하기로 작정을 했으니까 앞으로 고생을 할 거고요. 고생 끝에 찾아진 혈이 보이면 바로바로 그 혈파고를 통해서 공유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거 좀 보면 현란하죠. 그러나 알고 보면 간단합니다. 일단은 가능성, 요걸 먼저 말씀드린 거고, 진짜 여러분에게 오늘 다시 한번 그 전에 말씀드린 것을 요런 느낌 위에서 조금은 반복적이지만 좀 말씀을 다시 한번 꼭 드리고 싶네요. 한번 보시죠. 지난번에 이런 걸 했습니다. 제가 그림을 그렸던 것 같은데요. 이렇게 그리고 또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 이거 너무 심플하지 않습니까? 기역, 니은. 자, 아까 코드를 만들어 봤죠. 자, 6는 어떻게 됩니까? 6. 자, 여기 특별시 있고, 광역시 있고, 특자시, 그 다음에 특자도. 4개죠? 그리고 시, 군. 요게 6였습니다. 자, 색을 좀 바꿔볼까요? 자, 거꾸로 이제 갈 겁니다. 거꾸로. 자, 6 했으니까 5는요? 5는 4개 더하기 하나 아닙니까? 특별시, 광역시, 특자시, 특자도, 그 다음에 여기 도 있었잖아요. 도. 예. 그러면 4 플러스 1 해서 5. 예, 5. 색 바꿔서 4를 찾아볼까요? 어떤 색으로 할까요? 이 색 좋겠네. 자, 방금 전에 5, 5 하면서 4 찾았잖아요, 이미. 특별시, 광역시, 특자시 또는 자시. 특별시, 광역시, 특자시, 특자도. 요 4개. 4입니다, 4. 예. 자, 색을 다시 바꿔서 3을 해볼까요? 어떤 색으로 하면 좋을까? 네, 이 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3은요. 자, 요 특별시, 광역시, 요 위아래로 걸쳐 있는 거 특자시, 특자도 넘어서서 요거까지, 요거, 도. 그러면 요게 3. 네. 위아래 걸쳐 있는 건 위에도 위치하고 위에도 위치하고 아래로도 위치하기 때문에 고점을 유념하고 그걸 빼고 그야말로 순수히 위 레벨, 위에 위치하는 거 하나, 둘, 셋 이렇게 찾아내면 됩니다. 그리고 2는요. 2는 기억이 나시면 너무너무 좋은데, 근데 기억 안 나는 분은 기억나게 앞으로 하셔야 인생이 편안해집니다. 학습이 편안해지고. 자, 둘은 어디 있어요? 둘. 시, 군. 요게 2입니다. 1은 뭘까요? 1은 1. 생각나십니까? 1. 5 할 때 했는데 5 할 때는 4도 했고 1도 했어요. 그때 1입니다.
여기 있죠, 여기. 요게 그냥 딸랑 혼자일 때는 1 이렇게 처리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거꾸로 1, 2, 3, 4, 5 이렇게 해서 위치가 이렇게 머릿속에서 떠오르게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기본입니다. 이 노력조차 안 하겠다 하면 공부 계속 하겠다 마음 접으셔야 되지 않을까? 그렇지 않는 한 매우 힘들어지고 불편해지고 어떤 식으로든 고통을 받을 겁니다. 자, 그리고 요 간단한 그림을 가지고 응용을 해 나가야 되는데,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 간단한 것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거다 하고 말씀드린 게 있는데 그게 뭘까요? 자, 여기 4 있죠? 검정색이라 잘 안 보이나요? 4 그리고 2 그리고 요 두 개는 지금 위아래 걸리니까 이렇게 되겠죠. 4, 2. 아까 가장 처음에 그렸던 기역, 니은 하면 여기 다 걸리죠. 예. 요 6. 요게 가장 중요합니다. 특별시, 광역시, 특자시, 특자도, 그리고 시, 군 이렇게. 요게 6고요. 요거를 요 색을 요거 바꿔야 되겠네. 요거는 제가 다시 요걸 요 색으로 돌아와서, 자, 도시 그리고 가운데점하고 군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도시군 이렇게. 그래서 이 도시군과 관련된 계획을 세우면 도시군 계획. 그리고 이 도시군 계획에는 다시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기본 계획, 그리고 두 번째 관리 계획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여러분 시험 볼 때 앞에 있는 도시군에만 주목, 시야를 고정시키고 뚫어져라 보면 구분이 안 돼요. 그래서 시험에서 늘 틀리는 겁니다. 도시군은 빨리 지나고 그 다음에 기본이라고 하는지 관리라고 하는지를 여러분이 볼 때 시험 문제에서 이 구분을 하면서 정답 처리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도시군 계획으로부터 나온 이 시설, 그게 도시군 계획 그리고 시설. 그리고 이때 시설은 말 그대로 여러분 이미 공부 이미 해 보셨기 때문에 기반시설이라는 거 금세 알 수 있습니다. 기반시설입니다. 그리고 이 시설을 설치하는 사업이 있죠. 그걸 도시군 계획 시설 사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낯선 그 개념들, 용어들이 이렇게 순차적으로 결합을 할 때 느낌과 함께 느낌을 수반하고 내 머릿속에, 내 가슴속에 떠오르게 되는 겁니다. 이런 점들을 유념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접근하지 않으면 공법은 그야말로 공포 그 자체죠. 예, 공포가 지워질 수가 없고, 만약에 제가 권고하는 대로, 이제 공유하자고 요청하는 대로 방법을 공유하면 공법만큼 또 성취감 느껴지는 과목도 없습니다. 그리 어려운 것들이 이렇게 외워진다고? 뭐 이런 느낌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바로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방금 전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방금 전에 도시, 군에 관한 계획 중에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기본 계획이라는 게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기본 계획. 자, 그러면 이 기본 계획, 이 계획은 수립을 해야 되잖아요. 수립. 누가 하겠습니까? 수립권자가 있어요. 수립권자. 수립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자. 그게 바로 6입니다. 6. 6면 어떻게 돼요? 기역, 니은. 끝. 그러면 도시군 기본계획 수립권자는 누구냐 그러면 여러분 6 하고 답하면 되는 겁니다. 머릿속에서. 정확히 누구? 그러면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그리고 시장, 군수. 이게 다 읊기도 시간이 좀 걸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앞으로는 그냥 6 그러자는 게 6. 그래서 이 기본계획, 또 관리계획 등등등을 이제 그 공법 안에서 이제 세부적으로 배우고 가고, 또 공시법 또는 세법 등등등 배우게 될 때 이 숫자 떠올려서 암기하자는 겁니다. 그러면은 매우 간결하면서도 머리에 쏙 박히게 그렇게 학습을 해낼 수가 있다. 요 점을 미리 이 말씀을 드리고 나중에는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이 코드를 가지고 어떻게 재밌게 게임하듯이 즐길 수 있는지 하나하나 이 혈파고를 통해서 혈을 짚어가면서 그렇게 학습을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급한 대로 느낌 수준에서 이 정도 전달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